내보다 선배구나.
한번 둘이 친구해라.
뭐?
아, 아, 아니 제가 이정영 선수의 선배라고. 이정영 선수 선배라고. 요. 유튜브 가족들 반갑죠. 오늘 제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제가 부산 김해 요즘 사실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은행 쪽에 계신 형님이 있어가지고 그 대출이나 여러가지를 또 알아보고자 부산에 왔는데, 또 요 김해 맛집으로 왔거든요. 여러분들 친구 포차, 여기가 해물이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제가 쭈꾸미를 이제 봄철에는 쭈꾸미가 제철인데 요 쭈꾸미를 하나 시켜봤거든요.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로드fc 페더급 챔피언 이정영 선수랑 요 야쿠자 형님이랑 야쿠자 형님 선배분이랑 같이 있는데, 제가 야쿠자 형님 앞에서 사실 이제 막 까불거나 뭐 예의 없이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몰카로 이정영 선수 내가 등에 업었잖아. 내 동생 아이가. 거기서 야쿠자 형님 앞에서 깝치면 야쿠자 형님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 형님 안녕하세요. 이쪽은 야쿠자 형님이시고 야쿠자 형님의 선배분. 와, 진짜 야쿠자 형님 무섭긴 무섭다 솔직하게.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사장님 친구 포차 사장님이신데 요리 또 잘하시고 맛있는 안주 많이 주시는 분입니다. 예. 와, 쭈꾸미 숙회 오랜만에 먹는다. 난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쭈꾸미 치고 많이 굴네. 소주 뭐 다 부수겠네. 아, 이정영 선수 왔나? 어? 내 동생 왔나?
맞, 맞습니다.
그래 동생아. 죄송합니다. 제가 가오 좀 잡겠습니다.
아, 잡아라, 잡아라.
아, 죄송합니다. 한잔 하시죠. 저 존잘은 누구예요 하는데
혹시 내, 내 보컬 가서 알지? <laughs> 하면서
야, 그럼 야쿠자 형님한테 가겠네.
야, 내한테 이거라니까.
니카면 야쿠자 형님한테 가겠네 임마. 아, 형님 아니십니까 형님? 근데 사실은 유튜브에서 야쿠자 형님과 또 로드fc 페더급 챔피언 이정영 선수랑 마주할 일이 사실 없거든요. 어느 매체나 어느 유튜브, 솔직히 저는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아니지만 이렇게 또 연결이 돼가지고 이, 이 two shot을 또 보게 되네요.
야, 내보다 선배구나.
몇 년도 데뷔하셨나요?
한 오, 육 년 전인가?
오, 육 년 전에 하면은 지금 이제 경력이 오, 육 년 정도 됐고, 여기는 스물여섯 살의 로드fc 페더급 챔피언 이정영 선수거든요.
아, 생각도 안 하고 있다.
몇 년에 데뷔하지?
열일곱 살. 구 년 전.
어, 선생님 원래 그 선배분한테 이렇게 또 자세를 또 그렇게 하시는 <laughs> 아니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대선배지.
실수입니다.
저희는 내가 선배지. 체육관 가면 내가 숙여야 돼.
한번 둘이 친구해라.
뭐?
아, 아니 야쿠자는 야쿠르트 잘 먹나 하는데 이 새끼가 돌았네 진짜.
<laughs>
어!
나 야쿠르트 존나 좋아해.
귀엽게 와주세요 형님. 형님, 이 이정영 선수는 의리파거든요 형님. 메이저급 유튜브 사람들이 출연해달라 아니면 공중파에 출연해달라 해도 출연을 안 하는 그런 친구인데 제 유튜브나 방송에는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출연해주는 진짜 의리남이거든요. 근데 형님이 보는 정영 선수는 원래는 어땠습니까? 술을 먹고 있으니까 한잔 하시고 얘기하시죠. 가자 가자! 뭐고노? 오늘 야쿠자랑 정영이랑 뭐고노? 돌아왔나?
근데 솔직히 정영 선수가 좀 차갑게 느껴지긴 느껴져. 근데 이렇게 알고 보면 또 귀여운 면도 있고, 이게 인스타를 보면 알듯이 매번 열심히 하더라고.
아, 열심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자기한테 뭐 안 지려고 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어. 음.
나는 그런 선수들을 존경해.
트랑이 형.
어, 이거
아, 형님이 또 두 손으로 또 따르는 거 처음 보네.
아, 선배다 이가.
아니, 가면 이거는 족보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로드fc 사실 후배거든요. 정, 정영이 어떻게 보면 사회에서는 선배고, 근데 주먹이 온다도 선배거든요.
주먹이 나도 선배다.
근데 또 이 친구는 그 선배가 저거든요. 아니, 제가 이정영 선수의 선배라고요. 이정영 선수 선배라고. 요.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
왜 걷는데?
여기서 제일 막내입니다.
새끼가 진짜 미쳤나 진짜.
아우, 오.
뭐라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실수했습니다.
근데 정영이 또 후배라 하니까 내가 또 깍듯이 한다.
역시 트레이너십니다, 형님.
후자 김효시고 야쿠자 경리? 야쿠자 형이 역트한테 오십이 연타 한번 꼽아줘주면 안 됩니까? 이 새끼가 빨리 뭐라노?
돌았나 씨, 우리 형님한테 진짜.
아니 나도 백팔십에 물로 마.
야, 너 이거 자꾸 실수하면 내가 혼난다고 임마. 적당히 해라요. 어, 마이크 세스 마이크 타이스 one two hook one two hook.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체크, 체크. 감사합니다. 어, 고맙다 정영아.
네,
어, 근데 진짜 이 two shot은 어디에도 볼 수 없을걸요?
페이 줘라.
네? 페이 형님? 아까페이 해드릴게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이구, 이건 뭐, 뭐예요?
먼 길 오셨으니까 하나 더있어.
아, 서비스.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와, 수락 치.
죽이네. 형님, 제 요새 트레이드 마크가 이거거든요. 잘 봐주세요 형님. 트라이야 이거거든요. 한번 해주실 수 있습니까?
트랭이에요. 쿠랑이에요.
어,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또 귀여운 면이 있어.
뭐란데? <laughs> 빨리 말해라. 안 보인다 형님. 빨리 말해라.
쿠, twerking이라고.
뭔데 그게?
Twerking 아닙니까 형님?
모르는데.
Twerking은 아세요 형님?
모르지.
여자들 역캠들이 이제 엉덩이로 빵빵 하는 거 있는데, 제가 요새 이제 역 twerking으로 Twerking 해달라고 막 하더라고 사람들이.
아니 엉덩이는 완전 진짜 진또배기지. 쿠랑이에요.
아니, 제가 또 궁금한 게 사실 야쿠자 형님한테 큐 앤 에이, 과연 야쿠자 형님은 일본 에이브이 야동을 볼 때 정확하게 해석을 하시고 봐서 편한가, 아니면 이제 자막이 있는 걸 보시는가, 좀 그것도 궁금해요. 저 이 시청자 입장에서 형님은 해석이 가능하십니까? 아니면 자막이 있는 거를 또.
아예 안 봐. 자막을 아예 안 봐. 나는 이제 그대로 전율을 느끼는 거지.
와, 그대로 전율을 느낀다.
일본에요.
와.
쿠랑이야.
내가 봐도
아이고 뺀쭈님 백 개 감사합니다. 뺀쭈 뜨랑이야. 죄송합니다. 일 좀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야쿠자 형님 일단 현직 야쿠자에 계셨고 로드fc 페더 챔피언, 그 다음에 대구 협계 대구 이제
형님 대구 몇 개가 무슨 대구 몇 개?
어, 혁기 뜻 뭔데? 몰라.
알아 하기 싫은데. 트라이예요.
사 년 전에 강호동 씨를 봤거든. 아, 포스가 장난 아니더라.
강호동 형님.
나도 말을 안 했다.
오.
못했다. 마산에서 전설이거든. 아니 내가 말을 못 붙이겠더라고.
마산에서 전설이지.
가, 지나가다가 만-, 만났는데 뭐 반갑습니다 했는데 아 예 반갑습니다 해도 좀 엄청 무게감 있더라.
예.
개그맨들이 격투기를 좋아해.
대체로 개그맨들이 빡신 사람 좀 많지 않을까.
난다긴다는 사람도 많지.
개그맨들이 웃긴 사람들 중에 또 빡신 형들이 많으니까 주변에서도 대체로.
오. 그러면서 왜 눈치 본데?
아, 죄송합니다. 아, 제 아우들이랑 구십 명 있다 보니까 형님이 뭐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애들 또 제가 연락하면 다 구십 명 다 뛰어오거든요.
대표. 어.
몸 조심하시지.
아 그래 그래. 나 좀 약해졌다. 이거 끄는 순간 죽여버릴 거야.
허풍이 맞 맞습니다 이게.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어, 미쳤다. 막장하시죠, 형님. 여러분들 이제 맛있게 잘 먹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위 인사 좀 해주세요, 이정영 씨. <laughs> 빨리 바위.